그것은 인생, 그것은 외로움.
젊은 시절 뼈 빠지게 일만 하던 세 명의 사장들은 난생 처음으로 해외여행길에 올랐다.
야, 이거 떨리는데.
아니, 저 김 사장은 그동안 해외여행 한 번 안 가고 뭐 했어?
아유, 무슨 해외여행은 무슨 뭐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.
아이, 저기 저 장 사장은 뭐 어떻게? 어? 어떻게? 어?
나는 우리 아들내미가 보내줬지.
야, 좋겠네, 좋겠어. 어? <laughs>
잠시 후 이 비행기는 첫 목적지인 홍콩에 도착합니다.
야, 여기가 홍콩이구만.
집에 가면 홍콩 갔다 왔다 그래야지.
아니, 장 사장은 뭐하고 있나?
어, 저기 좋은 땅이 좀 있나 해서 팔만 원밖에 안 하길래 역시 땅이 최고요.
저 개벌은 뭐 못 준다고 저 저걸 해외여행 와서 이게 무슨 추태요 저게. 아유.
냅둬, 뭐 좋은 땅 있으면 좀 사는 거지 뭐.
야, 이거 여기가 시드니구만.
저기 보이는 게 저게 오페라 하우스인가?
어째 올 때 참 좀 빡시더니. 아니, 저 장 사장은 또 뭐 하고 있어?
어, 여기도 좋은 땅이 있나 해서.
아하, 사람이 무슨 땅 장사할 일 있어? 참네.
아하하, 습관이 다 나서.
사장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도쿄, 파리, 런던 등을 거쳐 서울로 돌아왔다.
야, 역시 그 고향이 최고구만.
역시 육삼 빌딩이 짱이야.
아니, 저 친구는 장 사장 아들이 아닌가?
축하드립니다, 아버님들. 세계 여행권에 당첨되셨어요.
아이, 뭔 소리야. 지금 방금 저 세계여행에서 돌아왔는디.
여기 이십만 원 받으시고 바로 여행길에 오르시지요.
아니, 저기 금방 돌아왔다니까. 저
빨리 가시지요.
깜깜!
잠시 후 이 비행기는 홍콩에 도착합니다.
또 홍콩이야?
아, 저 근데 장 사장은 어디 갔지?
아니, 장 사장!
저 뭐야, 저 장 사장 호텔은 뭐야?
이야, 이게 누구신가? 홍콩에 왔으니 내 호텔을 이용해야지.
아니, 언제 호텔을 지어놨지?
숙박비는?
사십오만 원!
으아!
이어서 사장들은 모두 장 사장이 세계 곳곳에 지어둔 호텔에만 묵어야 했다.
난 승복할 수 없어. 어째서 우리는 장 사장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거지?
왜? 어째서 장 사장의 호텔에서만 묵어야 되는가?
이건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.
장 사장의 굴레에서 벗어나는 거야.
이야, 이게 누구신가?
여기도 있다!
파리에!
백사십만 원!
아!
이야, 이건 또 누구신가?
설마!
리스본에도!
백십오만 원!
아!
어!
장 사장의 마수에서 절대 벗어날 수가 없구만.
할 수 없군. 그 방법을 쓰는 수밖에.
무슨 방법?
나에게는 황금 열쇠라는 것이 있어.
황금 열쇠!
이것이야말로 이 굴레를 탈출하는 열쇠! 살았다!
김 사장은 무인도에서 삼 년간 썩었다.
안 터진다.
그렇다면 나도 황금 열쇠!
좀 더 섹시하게 써봐 이 암캐. <laughs>
원치 않는 세계 여행 중에 장 사장의 손아귀에서 모든 재산을 탕진한 박 사장은 만신창이가 된 채 겨우 서울에 도착했다.
살았다. 이제 서울이야. 아니 자네는 김 사장!
어, 늦었네, 박 사장.
무인도에서 어떻게 나왔지?
아, 뭐 운 좋게 나왔어. 다른 게 아니라 서울에서 올림픽을 한다고 해서 말이지.
아니 올림픽이 끝난 지가 언젠데?
뭐 일단 증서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 법이지. 이백만 원이야.